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이 원하는 대로 가나안에 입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12 족속에게 땅을 분배해 줬죠. 그런데 그들이 그곳에서 살 때 이스라엘이라는 하나의 독립된 나라를 구성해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이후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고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만은 아직은 그저 그냥 이 부족국가 혹은 씨족 형태의 그런 모여있는 그 땅을 차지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세우셔서, 그 사람이 누구라고 그랬죠? 지난주에 보았던 사사라는 사람들이죠. 그 사사를 세우셔서 그 어려움을 다시 이겨내게 되고, 그렇게 300년 동안을 사사시대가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중에 우리가 지난주에는 삼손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이 사사기 다음에 나오는 성경이 바로 룻기입니다. 룻기. 이 룻기는 룻이라는 한 여인의 이야기를 다룬 성경입니다. 자, 오늘은 룻기에 나오는 그 룻이라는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교훈이 무엇인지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자, 베들레헴의 유다 족속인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나오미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을 해서 두 아들을 낳습니다. 그렇게 행복하게 잘 사는데 어느 해에 아주 심한 흉년이 들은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지 뭐 기록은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그대로 거기서 버티고 있었는지 어땠는지 모르는데, 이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미라고 하는 사람이, 이 부부가 두 아들을 데리고 멀리 이사를 갑니다. 이 모압이라는 지역 아주 먼 곳이에요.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그런 먼 지역인데, 이제 그곳으로 이제 식량이 그쪽은 풍족했는지 그쪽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거기서 남편 엘리멜렉이 무슨 병이 걸렸는지 어쩌는지 죽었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이 있었는데 저 두 아들을 데리고 돌아오면 괜찮았을 텐데 그냥 두 아들을 그 이방 모압 여인하고 결혼을 시킵니다. 그래서 두 아들이 결혼을 해요. 없애 이게 웬일입니까? 두 아들이 죽어버려요. 그 졸지에 과부 3명이 생긴 거예요. 엘리멜렉이 죽어서 나오미도 과부가 되고, 두 아들을 결혼시켜서 이제 이 부인을 맞이해서 살아가는데 두 아들이 죽으니, 이 과부 3대는 들어봤어도 뭐 시어머니와 두 며느리 과부 3명이 같이 한 집안에 사는 건 그렇게 드문 일인데 어떻게 그렇게 과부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 시어머니 나오미가 두 며느리를 앞에 두고 얘기합니다. 얘들아, 너희들은 아직 자녀도 없고 젊으니까 너네들 갈 길로 가라. 그렇잖아요. 그 시어머니가 젊은 그 며느리들이 뭐 고생시킬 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첫째 며느리가 아닙니다 어머니, 저 어머니 따를게요. 그러니까 왜 가라, 그럴 필요 없다. 아이고 어머니하고 살겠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냥 가라 그러니까 못 이기리 척하고 첫 며느리는 갔어요. 근데 이 둘째 며느리가 있는데 아닙니다 어머님, 저는 어머니 안 버리지 않겠습니다. 떠나지 않겠습니다. 아니다 가라. 아닙니다 안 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며느리를 데리고 다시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며느리가 누구냐면 바로 룻입니다. 룻. 그래서 룻기의 이 이야기가 계속 이제 진행되는 거예요. 자, 룻기의 이 룻이라는 여인과 룻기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읽어보실까요? 시작. 흉년을 맞았을 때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냐 하는 것입니다. 엘리멜렉과 그의 아내 나오미는요, 그리고 두 아들은 베들레헴에서 살다가, 베들레헴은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이거든요. 약속의 땅이거든요. 거기 살다가 흉년이 오니까는 풍족한 양식이 어디 있는가 찾아보고 이방인의 땅인 모압 땅으로, 그것은 하나님이 없는 곳입니다. 그곳으로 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흉년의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시대가 어떤 이들에게는 큰 흉년의 때일 거예요. 그렇죠? 많은 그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자영업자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예. 지금이 흉년의 때 아닐까요? 사실 교회적으로 봐도 지금 너무 어려운 시기입니다. 우리 교회를 두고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 뭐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참 교회들이 힘든 시기입니다. 예. 뭐 참 여기 여리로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일들이 지금 계속 교회를 통하여 일어나니까 참, 네, 교회 일반인들이 교회에 대해서 신임하지 못하고 순간순간 뭐 일어나는 일들이 대형 뭔가 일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졌다면 거기 꼭 뭐 직접 직간접적으로 교회가 개입되어져 있고, 저는 어떻든 우리가 이런 이 시기에 정말 교회가 어떻게 이 시대에 이 사회에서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를 바로잡는 계기가 좀 된다고 봅니다. 자, 뭐 개인적으로 됐든지 뭐 어떤 공동체가 됐든지 이 흉년의 때를 맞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흉년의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예가 이삭에게도 있었죠. 이삭이 살던 지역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백성들은요, 전통적으로 흉년이 있으면 어디로 내려가냐면 애굽으로 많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사실 뭐 흉년이 있고 무슨 일이 있을 때는 애굽으로 내려갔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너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그냥 그 땅에 있어라. 그래서 그랄이라는 땅에 있었는데 세상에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데 그 해에 농사를 졌는데 100배나 더한 그런 풍작을 이루게 해주셨습니다. 이삭에게도 그런 어려움의 때가 있었죠. 그러나 엘리멜렉과 나오미는요, 하나님이 터전으로 주신 약속의 땅을 버리고 이방의 땅, 모압 땅으로 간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흉년의 삶을 벗어나려고 선택하는 잘못된 선택 중에 하나가 이방인의 땅, 불신의 땅을, 불신앙의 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 흉년의 때를 벗어나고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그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저 곡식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려워도 믿음의 장소, 아멘. 내가 믿음을 유지해 나가는 이 믿음의 장소, 믿음의 공동체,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는 이 교회의 이 신앙의 터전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모릅니다. 기억하십시오. 그 흉년의 때, 어려움의 때가 여러분에게 닥칠 때 내가 있어야 될 자리는 세상이 아니고 불신의 자리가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 함께 예배드리는 이 교회다. 하나님을 함께 섬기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곳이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아시죠? 아버지를 떠나 멋진 인생을 살아보려 했지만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서 어디 멋진 곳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지 않고 어느 곳에 사서 어느 곳에서 내 삶을 아름답게 유지하면서 살 수 있는 곳이 어딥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없습니다. 없습니다.
물고기가요, 물을 떠나서 어디 육지에서 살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신앙의 터전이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며 어떤 문제가 있어도 주님 앞에 붙들고 매달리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교회 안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주님의 몸이라고 하는 이 교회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죠. 나중에 나오미가 약속의 땅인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 베들레헴에 그 예전에 같이 있던 그 사람, 이웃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을 떠나 괴로움을 당했습니다. 나를 나오미라고 하지 말고 마라라고 하십시오. 마라는 쓰다 쓰다라는 뜻이요. 그냥 내 가슴이 쓰리고 쓰리다는 거예요. 그렇죠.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에서 다 잃어버리고 빈털터리가 되듯이 그렇게 돌아왔는데, 사람의 생각으로 모압 땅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없는 곳입니다. 그곳의 삶은 괴로움만 더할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교회를 떠나 좋은 곳은 있다 없다? 하나님을 떠나 교회를 떠나 살기 있기 없기 없기. 여러분 마음속에 꼭 좀 새겨두세요. 새겨두세요. 우리는 어려움이 올 때 피하여 딴 곳으로 갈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을 주님과 함께 이겨내는 참된 믿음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이 뭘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세상 사람들에게는 좋은 인품을, 하나님께는 신실한 믿음을. 과부가 된 두 며느리는 선택의 기로에 놓였죠. 시어머니와 함께 살 것인가? 아니면 내 길 찾아 나설 것인가? 큰 며느리는요, 시어머니를 떠났고 둘째 며느리는 룻만 남았습니다. 나오미 시어머니는 다시 한번 룻에게 묻습니다. 너도 가라. 나와 함께 있지 말고 너도 가서 잘 살아라. 그런데 룻의 대답, 오늘 본문에 읽었던 말씀, 룻의 대답이 뭡니까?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있고요. 어머니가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고요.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는 일은 없습니다. 만약에 내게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아, 대단한 말이죠. 예?
시어머니를 끝까지 따른 그 룻은요, 소문이 그 고향 사람, 베들레헴에 있는 사람들에게 소문이 쫙 퍼졌습니다. 아, 룻이라는 며느리가 있는데, 그 며느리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 아주 현숙한 여인이고 아주 신실한 여인이고, 그래서 그런 칭찬이 벌써 자자한 거예요. 여러분, 좋은 인품을 가지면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좋은 인품의 소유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인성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세상 사람보다 더 뛰어나야 합니다. 더 뛰어나야 합니다. 더 칭찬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모자라면 안 됩니다. 부족하면 안 됩니다. 너그럽고요, 베풀기를 잘하고요. 아멘들 좀 해보세요. 너그럽고요, 베풀기를 잘하고요, 상냥하고 붙임성 있고 겸손한 모습, 이런 모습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예? 반대는 무엇입니까? 욕심적이고 이기적이고 퉁명스럽고 밉상스럽고 교만하고, 그게 반대의 모습이에요. 반대의 모습을 여러분에게 좀 더 다시 한번 얘기를 강하게 해줘야 여러분 마음속에 각인이 될 것 같아요. 반대의 모습이 뭐예요? 욕심적이고 이기적이고 퉁명스럽고 밉상스럽고 크고 자기 잘났다고 교만하고, 이런 모습이 세상 사람들한테 보여지면요, 욕먹는 거예요. 욕먹는 거예요. 이런 모습은요, 신앙을 거론하지 않더라도 우리들이 당연히 지녀야 되고 또 벗어버려야 될 그런 모습인 것이죠. 그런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거예요. 하물며 성경에서 이러한 모습을 교훈하고 있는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그런 모습은 더 그래야 한다는 것이죠. 신앙이란 이런 모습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게 신앙입니다. 이거를 띄어버리고 하나님만 섬긴다고 교회에 앉아있는 게 신앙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 삶이 신앙의 삶인 것입니다. 시골 동네는요, 조그마서 더 크게 확 금방 그냥 소문이 퍼져요. 도시 같은 데는요, 그냥 문 걸어 잠그면 누가 뭐 어떤 일인지 무슨 몰라요. 옆집에 누가 사는지, 밑에 층에 위층에 누가 사는지 잘 몰라요. 근데 시골은 조그만 동네라요. 벌써 누가 뭐 했다 그러면 벌써 소문이 그냥 송악 1, 2에서 뭔 일 있으면 송악 1이 저쪽 뭐 죽동에 무슨 뭐 삼흥에 뭐 다 퍼져요. 예.
뭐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조그만 이렇게 시골 동네니까. 그들의 눈을 의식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올바른 내 자신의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살아라는 것이지요. 근데 룻이 이렇게 좋은 인품만 가지고 끝나버렸다면요, 세상 사람들에게 좋은 여인이다, 이거로 끝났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 여인이, 이 룻이라는 여인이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오를 수 있었겠느냐는 것이죠. 룻은요, 세상 사람들에게 이런 좋은 인품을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는 신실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이방 여인이었던 모압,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여인 모압의 여인이었던 룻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분명한 것은요, 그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가지고 있던 하나님을 섬기는 야훼 신앙을 그가 이어받았고요. 그가 그것을 받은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신앙을 갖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걸 마음에 믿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았던 것입니다. 룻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내가 만약 어머니를 떠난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길 원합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건 이미 그 안에 아름다운 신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실한 믿음은요, 나중에 보아스하고 결혼해서 다윗의 증조할머니가 되고요, 예수님의 족보에 드는 여인이 된 것입니다. 예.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욱 좋은 인품의 소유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신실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고요, 이웃에게는 정말 좋은 인품으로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웃에게는 좋은 인품을 가진 자로 칭찬받고 하나님에게는 신실한 믿음을 가진 자, 그렇게 인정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시작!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기업을 회복시켜 주셨다. 오늘 본문의 말씀뿐만 아니라요, 그 룻기가 총 4장인데 4장에서 13번이나 기업을 물을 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기업을 물을 자. 이 말이 뭘까요? 이 말이 뭘까요? 기업을 물을 자, 기업이 물을 자가 되었다. 기업이 물을 자가 되었다. 이 말이 계속해서 반복돼요. 여러 번 나와요, 아주. 예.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기업이 물을 자가 누구냐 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자, 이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이스라엘의 율법에는요, 그리고 당시의 고대 근동에는요, 무슨 법이 있었냐면 고엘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고엘. 이것은 대신 회복시켜준다, 갚아준다, 구속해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요, 만약에 남편이 아이를 못 낳고 죽었어요. 그러면 그에 가까운 형제들이, 그 형수가 되겠죠. 형수가 됐든지 뭐 가까운 형제들이 이제 그와 결혼해서 대를 이어주는 제도. 이제 고대 제도예요. 뭐 오늘날은 뭐 그런 거 없지만은 그런 것입니다. 만약에 그 형제 중에도 없으면 그의 친족 중에 가까운 이가 누군가가 그에게 대를 이어주는, 결혼해서 대를 이어주는, 그게 바로 고엘 제도예요. 기업을 물을 자라는 뜻이에요. 또 두 번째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 그래서 할당된 그 땅, 그 땅을 가지고 살다가 어떤 일로 인해서 그 땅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그에 가까운 친족 중에 누군가 하나서 그 돈을 치르고 그 땅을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이게 고엘 제도예요. 심지어 세 번째 고엘 제도는 어떤 의미냐면요, 어떤 집에서 그 억울하게 살인을 당해서 죽었어요. 근데 그 집에서 그 살인당해서 죽은 것을 보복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뭐 아들이 어렸다든지 뭐 이래가든지 장정이 없다든지 그래가지고 그것을 보복해 줄 사람이 없으면요, 대신 친족 중에 가까운 사람이 대신 보복해 주는 것, 그것도 고엘제도예요. 그래서 이게 기업을 물을 자라는 뜻이에요. 룻은요, 고향으로, 나오미 시어머니하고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없어. 그래서 룻이 하루는 이제 그때 이제 농사철이라 이제 들에서 곡식을 베는, 뭐 밀을 뱄는지 보리를 뱄는지 그 곡식을 베는 그 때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룻이 가서 떨어지는 이삭을 줍는 거예요. 떨어지는 이삭을 줍는 거예요. 세상에. 뽕밭에서 만난 게 아니라 이 <laughs> 보리밭에서 그 아주 멋진 청년 보아스를 만나게 됩니다. 당신이 누구냐 하면서 자기가 누구라는 것을 거기에 봐. 아, 이미 내가 소문을 들고 알고 있다. 그래가지고 보아스가 그 종들한테 어떻게 지시를 내리냐면요, 야, 배다가 좀 이렇게 많이 좀 버리기도 하고 그래라. 많이 흘리기도 하고 그래라.
그래가지고 그것을 그냥 룻이 잔뜩 주워왔어요. 그 시어머니 나오미가 보니까요, 와, 이거 어디서 이렇게 많이 주웠냐 그랬더니 얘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그러니까 거기 보아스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렇게 했어요. 그 사람이다. 그 사람이 너의 기업 물을 자다. 그래가지고 뭐 그 뒤에 여러 일이 있는데 뭐 여기서 다 얘기하기는 길고요. 어쨌든 보아스하고 결혼을 해서 보아스가 바로 기업 물을 자가 돼서 보아스와 같이 살게 되고, 그래서 자손을 잇게 되고요. 그리고 그 남에게 넘어갈 뻔한 그 땅도 보아스가 다시 사들여서 그 땅을 그에게 계속 유지시켜 줍니다. 기업을 물을 자. 구해준다 라는 말이고요. 대신 값을 치르고 구해주는 사람, 구속자, 이런 뜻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잃어버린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회복시켜 주신 분입니다. 제가 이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잃어버렸습니다. 이것을 되찾게 해주신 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되신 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복음서에는요, 예수님을 우리의 신랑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좀 이따 그 찬양할 거예요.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는 그의 신부가 되는 거예요. 왜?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으니까. 예? 만약에 우리에게 기업 물을 자인 예수님이 없으셨다면 우리는 결코 하늘나라의 기업을 상속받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의 기업 물을 자가 되셔서 모든 값을 치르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잖아요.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해주셨잖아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살기가 너무 어려워서 내가 가지고 있던 밭대기 얼마까지 남들한테 다 팔렸어요. 팔려서. 그래도 어려워가지고 그냥 그렇게 어렵게 살아가는데 누군가가 와가지고 그 땅을 다시금 다 사서 그에게 여러분에게 줘보세요. 얼마나 고마워요. 안 그래요? 예. 그것이 기업 물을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렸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모든 값을 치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되찾게 해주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이 기업 물을 자로 그 값을 치러주셨는데 어떤 값을 치러주셨을까요?
예수님의 자기 자신의 몸을 희생시키는 핏값을 치르시고 여러분의 천국 나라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그냥 돈으로 얼마 주고 우리에게 천국을 회복시켜 주신 게 아니고 예수님 자신의 몸을 희생시키셔서 지키시고 피를 흘리셔서 하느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 은혜와 그 놀라운 사랑이 얼마나 감사해요. 이 은혜가 얼마나 놀라워요. 예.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평생에 이 귀한 은혜를 마음에 품고 늘 감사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그거 하나만 바라보면 힘이 생기는 거예요. 어떤 불만과 불평이 내게 있다 할지라도 그거 하나만 생각하면 감사하게 되는 거고요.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거 놓치면요, 세상에 그 어떤 것들이 내게 주어진다 해도 만족하지 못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룻의 이야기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원한 기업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그 어떤 일이 여러분을 지겹게 만드는 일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을 다 덮어버릴 수 있는 게 이 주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 은혜를 알면요, 어디 가서 내가 뭘 교만해요? 어디 가서 뭘 내가 뭘 잘났다고 뭘 내 큰 소리 쳐요? 어디 가서 무슨 내가 무슨 무슨 일을 해? 뭐 아니에요. 그저 겸손하고 감사하게 기쁘고, 예, 그저 베풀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당신의 모든 삶을, 당신의 몸을 다 주셨는데 나는 그들을 누구에게 뭘 못 주겠어요? 이런 마음이 막 내 안에서 솟아나는 거예요. 이런 마음이 없으니까 각박해지고 퉁명스러운 말들이 나오고 쏘아붙이고 네가 잘났냐 내가 잘났냐 가리게 되고 그렇게 되잖아요. 예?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성경의 인물 룻이라는 여인을 통해서, 그리고 그 얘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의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흉년의 때에 그 흉년을 모면해 보고자 신앙의 영역을 벗어나 하나님이 원치 않은 세상으로 나가지 말고, 세상으로 나가지 말고 주님과 함께 주님 붙들고 이겨내자, 이겨내자.
세상 사람들에게는 좋은 인품으로 칭찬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는 신실한 믿음으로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자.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희생을 통해 우리의 영원한 기업 하늘나라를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에 더욱 감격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자. 이 교훈의 메시지가 여러분 마음속에 꼭 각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